자, 생각해보면, 자, 수리야놀자 4A 부분인데 싫어하더라고요. 왜 이 다섯 문제를 싫어하는가? 답답해서 그런가? 뭐 별것도 아닌데. 자, 18은 1, 2, 3, 6, 18, 10, 1, 2, 3, 6, 9, 18에 무엇이다? 이거 간단하지 않나? 내가 봐도 이건 배수잖아. 배수이다. 이 18이 이거의 약수일 리는 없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1, 2, 3, 6, 9, 18은 18에 뭐다? 약수이다. 이걸 답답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교과서를 찾아보자고. 자, 교과서에 보면, 참, 이 친구들 이 얘기잖아, 이 얘기. 자, 교과서 9쪽 중간에 보면 나온 거, 곱셈식 이용해서 알맞은 수 넣으시오. 이 문제예요, 이 문제. 어? 이 문제를 알아보란 얘기 아니에요. 아, 이게 그렇게 어려운가? 다시 한번 봅시다. 여기에도 나오는 내용이에요. 여기 익히에 나오는 문제. 네. 8쪽 9쪽 내용입니다. 네. 언제나 잊지 맙시다. 곱셈식 이용해서 이야기할 때 18은 이 수 안에 1, 2, 3, 6, 9, 18에 배수되는 거고, 이것은 무엇의 약수가 되는 거고, 잊지 맙시다. 자, 그 다음 41과 65 사이의 수 중에서 짝수와 홀수는 몇 개인지 씁시다. 이걸 자꾸 계산할 때 여러분들이 막 대충 맞춰서 써버리려고 하는데요. 그러지 말고 어려우면 아예 써버리세요. 그냥 확실하게 해버리자고요. 자, 41부터 써요. 41 그리고 65까지잖아요. 51, 61에서 65까지. 여기는 50까지입니다. 60까지고요. 자, 2, 3, 4, 5, 6, 7, 8, 9. 한 10개가 있잖아요. 2, 3, 4, 5, 6, 7, 8, 9. 자, 그러면은 짝수가 몇 개인지 봐요. 2, 4, 6, 8, 10. 5개. 2, 4, 6, 8, 5개. 그럼 짝수가 벌써 여기서 짝수가 10개 나왔어요. 그럼 홀수를 봐요. 홀수 하나, 둘, 셋, 넷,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똑같이 홀수도 5개, 그 10개야. 홀수 10개. 그럼 자, 다시 봅시다. 홀수 짝수가 41에서 60까지는 똑같이 5개씩 다 10개, 10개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만 계산하면 되잖아. 61에서 65까지. 그럼 61, 62, 63, 64, 65까지만 계산하면 되네. 61 짝수, 63 짝수, 61 홀수, 63 홀수, 65 홀수잖아. 홀수가 3개, 짝수가 2개. 그럼 홀수 3개, 짝수 2개. 그럼 홀수 모두 몇 개? 13개. 13개. 짝수 몇 개? 12개. 이게 다네? 그거 다냐? 자, 그 다음 24보다 큰 8의 배수. 24보다 큰 8의 배수 모두 찾으세요. 24의 8의 배수. 그럼 32 있겠고, 그 다음 또 8 좀 40 있고, 끝났네? 응? 간단한 걸? 이게 다예요. 오, 그렇게 어렵냐? 난 이거 쉬운데.